아이언샷이 엎어치는 이유에 대해서 항상 오른팔이 문제입니다. 아이언샷이 엎어치는 이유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덮어서 또는 엎어서 클럽 페이스가 많이 닫히면서 왼쪽으로 당겨지는 샷을 보고 엎어쳤다, 덮어쳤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엎어치는 분들을 보면요, 항상 오른팔이 문제입니다. 오른팔의 역할만 잘 해주면 엎어지지가 않을 수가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이 오른 어깨와 오른손의 힘이 강해서 스윙을 완전히 이렇게 다운스윙 때 덮어서 스윙해서 공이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오른팔은 받쳐줘야 됩니다. 이렇게 아래에서 받쳐주듯이 해야 되는데 오른팔로 써버리면 안 되는 거죠. 엎어치는 분들의 스윙은 다운스윙 때 보면 오른팔의 움직임이 이렇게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가 있거나 몸에서 떨어져 있고요. 정면에서 봤을 때 오른팔의 모양이 분명히 팔꿈치가 이렇게 접혀 있는 모양이 아니라 떠 있습니다. 채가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나오게 돼요. 자, 반대로 좋은 자세를 하고 있는 모습은 이런 모양입니다. top에서 팔꿈치 모양이고요. 다운스윙 때 모양입니다. 다운스윙 내려오는 과정에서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오른 팔꿈치의 각이 이렇게 확연하게 받쳐주고 꺾여져 있는 모습이 보여요. 몸쪽으로 붙어 있고요. 이 상태에서 내려오면 채가 전혀 엎어지지가 않는데 이 각도가 아니라 완전히 벌어지고 바깥쪽으로 팔꿈치를 쓰면서 채가 덮이는 현상인데 오른 팔꿈치, 어깨 그리고 손을 잘 사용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는 오른팔에 힘이 좀 빠져야겠죠. 그래서 어드레스 때부터 오른팔 자체가 힘을 툭 빼고 그립을 잡을 때도 오른 어깨랑 팔꿈치, 손은 그냥 9대1 정도다라고 생각하고 부드럽게 잡아주시고요. 약간 안쪽으로 받쳐줘서 구부리고 팔의 힘도 좀 많이 빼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해야 오른 어깨도 내려가고 팔꿈치도 아래에서 받쳐주고 있다는 느낌이 나요. 오른손의 모양은 이렇게 잘 받쳐주는 느낌이 들어야 됩니다. 다운스윙 때가 중요한데요. 오른 팔꿈치가 볼 쪽을 향해서는 조금 앞으로 내미는 느낌이에요. 그렇지만 각도는 붙어있고 팔꿈치는 모아있죠. 약간 앞쪽으로 팔꿈치를 향하게 해야, 그렇게 되면요, 샤프트도 shallowing이 됩니다. 저절로 뒤로 눕혀지고 채가 앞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팔꿈치가 공 쪽을 향할수록 클럽 샤프트는 뒤로 눕혀지면서 옆으로 궤도가 플랫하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팔꿈치는 찌르는 것이 진짜 옆구리가 아니라 볼 쪽을 향한 그런 움직임이 돼야 샤프트가 올바른 궤도로 다운스윙이 된다라는 점이 굉장히 차이가 있고 중요한 부분이라서 이렇게 해보시면 좋은 스윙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